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렉서스 ES 삼백 에이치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식으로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쇼 차량입니다. 십칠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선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구만 오천팔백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